존경하는 340만 도민 여러분, 김진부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박완수 지사님과 박종훈 교육감님 대단히 반갑습니다. 거제 출신 건설소방위원회 전기풍 의원입니다. 우리나라 조선업은 명실상부한 세계 최고로 전 세계를 선도하는 글로벌 초격차 경쟁력을 자랑합니다. 오늘날 K조선업의 명성을 만든 것은 우수한 기술력과 숙련된 인력, 산업집적화로 그 중심지가 바로 거제입니다. 대우조선, 삼성중공업 등 양대 조선사를 중심으로 수백 개의 협력업체가 있어 사람이 모이고 활력이 넘쳤던 거제는 조선 호황기 경남과 대한민국의 경제를 이끌었지만 2008년 금융위기 이후 슈퍼사이클이 끝나고 조선업이 내리막길로 접어들자 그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선박수주 급감에 따른 구조적 여파로 고용률은 떨어지고 실업률은 치솟았으며 공공일자리 참여 희망자와 생계곤란 가구는 폭증했습니다. 일자리가 사라지자 건물은 비고 사람들도 떠나 거제 인구는 최근 5년간 6% 이상 감소했고 특히 청년 유출이 많았습니다. 긴 불황의 터널을 지나 최근 조선 업황이 좋아지면서 거제에도 회생의 불씨가 켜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유럽의 에너지 안보 우려 고조와 불확실성 확대, 환경 규제 강화 등으로 신규 선박 수요가 증가하고 있어 친환경 고부가가치 선박 기술이 뛰어난 국내 조선사들의 신규 수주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조선업이 새롭게 도약할 시기임이 틀림없는데 침체기에 무너진 기반 회복이 쉽지 않은 탓에 수년 만에 돌아온 활황을 마냥 반길 수 없는 상황입니다. 특히 가장 심각한 것은 턱없이 부족한 인력입니다. 전국 조선업 종사자 수는 2015년 18만 7천 명에서 2021년 9만 8천여 명으로 급감했고 같은 기간에 거제 지역 조선업 종사자도 7만 6천여 명에서 3만 4천여 명으로 55%나 감소했습니다. 한국해양플랜트협회 조사 연구 결과 한국 조선업이 경쟁력을 유지하려면 향후 5년간 4만 3천여 명의 인력이 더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지만 최악의 인력난은 해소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거제의 경우 현장을 떠났던 숙련공들이 돌아오지 않고 청년 인구는 일자리를 찾아 타지로 떠났으며 기존 인력은 고령화하여 삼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수주 훈풍에도 매서운 인력난이 지속되는 이유는 원청, 하청 구조로 인한 저임금, 고위험, 고용 불안 등 고질적인 구조적 문제 때문입니다. 정부는 조선업 문제를 해결하겠다며 원청, 하청 공정거래 질서 확립 및 하도급의 구조 개선, 인력 유입, 재직 유인, 숙련 형성의 선순환 체계를 구축, 산재와 체불 위험으로부터 보호 등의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특히 인력난 개선책으로는 외국 인력의 최우선 배정 및 허용 인원 확대, 특별 연장 근로기간의 한시적인 연장을 내놓았으나 현장에서는 땜질식 임시방편이라는 우려와 실효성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저임금과 열악한 노동환경 개선 등 근본적인 변화와 강력한 혁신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경남의 주력산업인 조선업의 부활을 위해 경상남도도 정부 대책에 발맞춰서 거제의 인력난 해소와 산업구조 혁신에 적극 나서야만 합니다. 사람들이 거제로 돌아오도록 정주 여건을 개선하고 지역 중소업체의 경쟁력 강화와 인력 육성 등 조선업 생태계를 강화하는 데 팔을 걷어붙여야 할 것입니다. K조선업 경쟁력 유지를 위한 노동자 처우 개선과 노사 상생환경 조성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중요한 과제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